아이들에게 엄마는 늘 좋은 것들을 먹이고 싶어 합니다. 근데 몸에 좋은 건 아이들이 <laughs> 싫어하죠. 희한하게 싫어합니다. 반찬 먹을 때도 김밥을 사주면 귀신같이 알아내죠. 당근, 쏙, 시금치 쫙. 아이들은 그런가 봅니다. 유산균을 먹이고 싶은데 진짜 우리 애는 먹기 싫어하는 거예요. 이렇게 액체로 된 유산균 도전해봤죠. 콸콸콸콸 마시게, 마시게끔 해주고 싶은데 아이들은 그걸 싫어, 싫어합니다. 그리고 딱딱하게 씹어먹는 유산균이 만약에 있다. 권해주고 싶은데 금방 맛이 이상한가 봐요. 그래서 물이야 늘 마시니까 과일 주스를 마실 수도 있는 거고 타서 먹이세요. 가루로 되어 있으니까 이게 좋네. 가루에 타서 먹이면 아이가 좋아하는 음료와 함께 곁들여서 유산균은 몸속으로 슉슉 넣어줄 수 있는 거죠. 이런 얘기. 가루 하나만 가지고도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엄마들의 욕심. 오늘 밤새 공부하고 내일이면 일 등 했으면 좋겠다. 그런 아이 없습니다. 하룻밤에 어떻게 일 등 하겠어요. 학교 공부도 그런 것처럼 음, 유산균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주일만 먹어봐야지 당장 효과가 나타날걸? 엄마들의 욕심은 그럴지 몰라도 유산균은 그렇지 않아요. 꾸준하게 장기간 드셔야 되거든요. 오늘 당장 어떤 결과가 나타나지 않더라도 실망하지 마시고 석 달 동안 가시는 겁니다. 하루에 조금 조금씩 정해진 용량대로 한 달이 되고 두 달쯤 되고 석 달쯤 되면 그때는 어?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라고 말할 수 있을걸요? 자, 시작입니다. 일주일이 아니라 석 달 동안 천천히 천천히. 이게 유산균을 아이에게 효과적으로 먹일 수 있는 방법이죠. 이렇게 얘기를 풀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디테일을 살려. 앞에 그 장황한 이걸 줄이고 어, 특장점 두 개, 음, 유산균. 이 안에 뭐뭐 들었다, 좋은 거 들었다. 그 다음 가루로 돼서 뭐가 좋아? 그게 A 가신 거야. 가루로 돼서 뭐가 좋은데 그걸 친절하게 얘기해 주는 것. 이거 한 일주일이면 승부나? 안 나. 삼 개월 동안 먹어. 야, 삼, 일주일은 그렇다고 정색을 하고 이 유산균은 일주일은 안 됩니다. 삼 개월은 됩니다. 웃기잖아. 이럴 수 있어? 그러니까 이게 살아있는 이야기로 가는 거야. 엄마들의 욕심은 딱 하루만 먹어도 아이에게 변화가 나타나기를 원하시죠. 하지만 그건 불가능합니다. 세상에 그런 유산균은 아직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대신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방법대로 가루니까 아이가 좋아하는 음료에 섞어서 하루에 조금씩 조금씩 정해진 용량을 꾸준하게 먹이는 겁니다. 한 달 조바심이 나타나서 기다려보세요. 두 달, 석 달쯤 되면 아마도 아이의 장 건강이 달라지고 있다는 신호가 오기 시작하실걸요. 당신 삼 개월 기다리면 드디어 성공한 겁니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그걸 풀어주라는 거예요. 이야기로. 자, 여기까지죠? 우리 피티가. 자, 시간을 드릴 겁니다. 시간을 드릴 건데 자기에게 줄 강박관념을 만드세요. 강박관념. 일단 이 두 분 정도가 스피드가 괜찮은 편. 나머지 분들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또한 이 두 분은 시선, 시선, 시선.
그래서 오늘은 그것만 잡자. 어, 시선 정확히 안 흔들리고 몸 안 흔들리고 여섯 시 오 분으로 안 가면서 정면을 보고 편안하게, 안 편해. 안 편할 거야? 예고합니다. 절대 편하지 않아. 뭔가 뜯어 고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안 편할 거야. 하지만 최대한 편한 척이라도 해서 몸이 흔들리지 않는다. 정면을 여유롭고 당당하게 본다. 그리고 시선을 놓치지 않는다. 요것만 일단 일 차적으로 자기한테 주세요. 천천히 말해야지, 천천히 말해야지. 고개가 꺾이지 않게 해야지. 정면 카메라를 계속 보면서 말을 해야지. 요런 정도 느낌. 쫓기지 말아야지, 쫓기지 말아야지. 일단 이겁니다. 이건 지금 공통적인 미션이에요. 자신에게 아주 강한 압박을 줘야 돼. 그래서 삼 분 동안이라도 삼 분을 하고 그 집중력이 너무 과해서 쓰러지는 한이 있어도 삼 분만 잘 버티는 거야. 삼 분 동안은 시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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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고정, 몸 고정, 몸 고정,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걸 하려면 디테일이 심플해야 돼. 디테일 가지가, 얘기가 많고 이런 복잡하면 신경 못 써. 그 얘기에 신경 써야 돼. 하도 스토리가 많아지니까. 그러니까 과감하게 줄여야 될 건 과감하게 줄이시고 삼 분 넘어가면 땡이야. 삼 분 넘어가면 불리해지기 시작합니다. 지치거든. 삼 분 디테일 넘어가면 신입 때는 그래요. 그러니까 삼 분 안에 끝낸다. 이 분 삼십 초 괜찮아. 근데 삼 분을 넘기려고 애쓸 필요 없어요. 삼 분쯤 되면 돼. 또한 이야기가 너무 재밌다. 오 분 가도 삼 분처럼 느껴지는 사람이 있어요. 오 분을 해도 재밌으면 스토리가. 근데 일 분을 해도 삼 분 같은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거는 피티를 바꿔야 되는 거지. 이야기의 내용을 바꾸면 돼요. 그리고 한꺼번에 다, 스트레스를 다 주지 않을 테니까 오늘, 오늘의 미션은 아까 말씀드린 스피드와 화면에서 내 이미지 잡는 거, 표정, 시선, 흔들리지 않는 거, 이거와 스피드 두 가지만 잡겠습니다. 이게 완성되면 그 다음에 이제 뭐, 뭐 자기만이 가지고 있는 어조라든지 뭐 말의 톤이 좀 낮다거나 높다거나 쪼를 가지고 있다거나 이런 건 좀 다시 갈 거예요. 한꺼번에 다 바뀌면 좋겠지만 가능하지 않거든요. 그럼 단계별로, 단계별로 갈 테니까 충분히 휴식하시고 자신에게 강박관념 주시고 아까 말씀드린 미션들 어떻게 어떻게 이번에 카메라 앞에 서면 어떤 마음으로 해야지, 어떤 마음으로 해야지. 오프닝 잘 볼 겁니다. 들어올 때 어떻게 들어오나, 그리고 정말 내가 시청자와 만나는 이 반가움을 가지고 인사하고 있는가, 그리고 마무리할 때 삼 초쯤 정말 좋은 표정을 주고 심사위원의 시야에서 벗어나고 있는가. 요건 오늘 딱 잘해보도록 합시다. 물론 그래봤자 또 혼나겠지만 일단 <laughs> 희망을 갖고 쉬는 시간을 드릴 테니까 피티 더 이상 확대시키지 마세요. 줄이는 건 오케이지만 더 늘릴 필요 없으니까.